아, 나 함께 같이 갈래? 나는 너, 음, <laughs> um, how do you say dream? 운명? 꿈. 꿈. 에? 운명이 아닌데? 아, 운명 is fate. 아, 음, 이거 운명이야. 너, uh, how do you say dance? Dance. What? How do you say dance? Dance is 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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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 너 춤이 많이 잘했어요. 같이 나는 나 나 나 나 배 엔터테인먼트 가, 가, 갈래? <laughs> 너무 잘했어요. 아? Potential 있는데? 너 potential 많이 많이 인데 많이 많이 마, 많이 있어요. 많이 있어. 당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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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가면 후회 후, 후, 후회할 거예요. 후회할 거야. 어때? 안녕하십니까? 저는 배 엔터테인먼트 사장님 배입니다. 우리 <laughs> 아, 너 potential 많이 있어. 아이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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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심이 있어요? 알았습니까? 아이돌 다 돈이 많이 어, 벌 수 있어요. 어, 돈 많이 벌 수 있어요. 진짜 관심이 없어? 왜요? 좀 많이 좀 너무 잘한데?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We're on a volcano! Can we climb the volcano? No!